자, 해바라기 밭인데, 자, 해바라기에 대해서 제가 아는 상식 그리고 해바라기 키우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바라기는 씨앗을 직파를 합니다. 직파란 것은 모종을 키우지 않고 바로 이렇게 밭에다가 아니면 또는 논에다가 바로 씨앗을 심는 겁니다. 씨앗을 파종하면 꽃이 피기 과정까지는 봄 파종, 정상적으로 우리 식물을 파종할 때 5월달, 4월 말이나 5월 초에 파종을 했을 때는 이게 정상적인 파종입니다. 그때는 파종 후 60일 정도면 꽃이 피고 그 꽃은 한 보름 정도는 아주 싱싱한 꽃입니다. 그래서 60일에서 75일, 80일까지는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험상 이게 저희 지금 깡수 농장에는 지금 현재 여기 보이는 해바라기들은 7월 16일 날 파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파종이 아니죠. 봄 파종이 아니죠. 왜 7월 파종을 했냐면 5월 파종을 해서 7월에 꽃이 피면 아주 덥습니다. 예, 더워서 우리 꽃을 보러 오시는 관광객님들께서 너무 더웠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부터 해바라기는 또 가을 꽃을 했죠. 그래서 9월에 꽃을 피우기 위해서 7월에 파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도 7월 16일 여기 있는 밭은 7월 16일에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40일 정도면 꽃몽우리가 거의 완성이 되고, 지금 오늘이 40일, 46일째입니다. 46일째 되니까 이렇게 꽃들이 하나씩 피기 시작합니다. 왜 이렇게 빨리 피냐면 봄 파종보다는 여름 파종, 7월 파종이 날씨가 온도가 많이 따뜻합니다. 그래서 해보니까 한 5일에서 10일 정도 봄 파종 시보다 개화가 빨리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의 간단한 상식이라면 저희 파종시 씨앗을 구입하는데 종묘상에서 정상적인 무슨 처리가 된, 소독이 된 씨앗을 파종하면 그 첫 해는 이렇게 곁가지가 없는 해바라기, 외가지 해바라기가 탄생되고 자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곁가지가 많이 달려 있는 거 있죠. 예, 이런 현상은 왜 나오냐면 이놈들에서 수확을 해가지고 이 외성 곧 한 줄기 해바라기 씨앗을 올해 수확을 해서 내년에 다시 그 종자를 파종을 하면 이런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이런 현상들이, 그러니까 100% 이렇게 되질 않고 제 경험 보니까 한 30%에서 40% 정도 이렇게 곁가지가 많은 해바라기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종자가 다른 게 아닌가 하더라고요. 근데 종자가 다른 건 아닙니다. 종자가 다른 것은 꽃 색깔이 다른 겁니다. 꽃 색깔이. 여기 보시면 얘들은 노란색만 있는 거죠. 자, 한번 볼까요? 근데 또 다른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노란 꽃이 아닌 게, 자, 여기도 보면 아주 노란 꽃입니다. 자, 저기 보실까요? 저기 보시면, 자, 노란 무늬 속에 빨간 무늬가 같이 겹쳐 있죠. 이런 게 종자가 다른 겁니다. 대한민국의 해바라기 종류들은 사실 많지 않고, 제가 몇 년 전에 모 종자 사이트에서 여러 가지 해바라기들을, 씨앗들을 구해서 그때 파종하고 또 그 씨앗을 종자로 보관했다가 심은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종자들을 심어 보니까 다음 해에는 또 다른 색상의 또 다른 무늬의 해바라기들이 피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이게 벌이 왔다 갔다 하면서 수정을 하니까 또 다른 해바라기가 만들어지는 걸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해바라기는 보통 파종하고 발아해서 한 20일, 한 3주 정도는 아주 성장 속도가 늦습니다. 그런데 한 달 파종 후 한 달이나 한 3주 이후부터는 아주 급속 성장을 합니다. 하루에 거의 뭐 제 느낌으로는 매일매일 자로 재보진 않았지만은 하루에 5cm 이상씩 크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바라기가 아주 키가 균일하게 똑같으면 참 이쁠 것 같은데 또 종자도 다르고 또 식물이기 때문에 밑에 땅 속에 얘네들이 먹고 있는 땅 성분, 토질, 또 영양 분에 따라서 키가 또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사람도 생김새가 다 다르고 키 차이도 있듯이 식물도 똑같은 것 같아요. 얘들은 아주 보면 똑같이 심었지만은 아주 약하죠. 예, 아주 튼실하고. 자, 오늘 이렇게 해바라기에 대해서 간단히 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또 추후에 제가 또 해바라기에 대해서 또 설명할 기회를 갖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